네? 운동기구를 해볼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볼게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는 공원이에요. 우리 집 앞에 있는.
여기 자주 오나요?
네, 자주 와요.
오늘은 무엇을 했나요?
운동기구요.
운동기구 타기 전에 뭘 했죠?
네?
운동기구 타기 전에 뭘 했죠? 찡찡이 탔나요?
네네네네.
킥보드? 킥보드 오늘 몇 바퀴 탔죠?
15바퀴요.
어휴, 많이 돌았네요.
이제 다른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오, 요거 완전 배 아픈 건데? 그래도 힘내서 해야지.
복근 훈련하는 거군요.
네, 요거 할 수 있어요. 근데 차가운 않나?
다리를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응, 그치, 그치. 거기까지 갈 필요 없고, 효연아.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 여기까지만 해도 운동이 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하고 내려가, 알았지? 거기까지만 하고 내려가. 응.
이렇게 하는 게 편한데?
아, 그러니까 불편해야지 운동이 되는 거예요.
오.
그러면은 나중에 허리가 아파. 그러니까 좀만 가는 게 더 좋아. 운동을 이렇게 그만큼만 올라도 운동이 되니까.
자, 이렇게 따라서 할게요.
예. 다음 어디로 가나요?
다음에는 세 번째는, 이거 재밌지? 이거 재밌지? 자, 봐봐요. 자, 요걸요. 저 어떻게 타는 건지, 뭐든지 알려드릴게요.
예.
이렇게 잡고, 예. 자, 이렇게 잡고,
너무 너무 높게 잡은 것 같네요. 잘하네요.
이렇게 하면 돼요.
더 빨리 되나요?
어제 비가 나와서 천천히 빨리 못 가겠어.
그랬구나.
아, 너무 미끄러워.
미끄럽구나. 그럼 딴 거 할까요, 그러면?
그러면 다른 거 해볼게요.
킥보드는 안 가져가네요?
아, 맞다, 맞다.
<laughs>
아, 안 돼. 엄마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이거 완전 비싼 건데.
비싼 거 아니?
몇 분 했어? 몇 분 됐어?
2분, 이제 3분.
이제 3분?
3분 됐어요.
3개 있는데 3분 됐어?
그건 또 뭐야? 아, 이건 앞으로 가야겠네요?
봐봐요.
오, 다리가 얼마나 벌어질까요? 한번 옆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다리가, 오, 많이 벌어지네요. 오, 잘하네요. 자,
요거 하려면 다리 찢기를 잘해야 돼요.
예,
많이 하려면, 높게 하려면.
예, 그렇구나. 무섭진 않나요?
근데 안 무서워요.
아, 햇빛 때문에, 이거, 플래시 때문에 눈이 부시나요?
네, 아까부터 전등 때문에 안, 수정대 때문에,
가로등?
응, 가로등 때문에 안 했는데요. 자, 그 다음으로 갈까요?
고고고.
이거 뭔지 알아?
이것도 하나요?
이거는, 이걸 이렇게 해서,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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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이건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거 해보기로 했습니다. 요거입니다. 요거는
재미있나, 이거는?
보통인데요. 이렇게 큰 소리가 안 나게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한번 봐보세요. 짜자잔.
뿌이.
자, 그리고 이제 끝!
이제 다른 거,
이제 끝!
아직 하나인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아직 하나 안 했는데?
예요.
제일 좋아하는 거? 여기 있잖아, 여기.
엄청 오래 걸리는군요. 아, 이거 아, 현이 좋아하는 거 이거구나.
그때 동안 이걸 안 했단 말이야.
여기 좀 봐보세요. 이거 내가 뒤로 가서 볼게요. 얼마나 잘하는지 옆에서. 오, 멋져요. 오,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하는 것 같아요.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언제나 쉬지 않고 똑딱똑딱. 쉬지 않고 가지요. <laughs>
이제,
했어요. 아, 엉덩이가 아주 이쁘네요. 이제 다 됐나요? 그네는 타면 안 되겠다. 비가 와가지고.
이제,
자, 오늘 마무리.
끝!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